시청에 도와줘가지고요. 병원에도 다니고 방도 얻어주고 그러고 생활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하죠, 뭐. <clears throat> 형제간도 다 죽고 없어서 혼자 어떻게 살갈까 진짜 그랬거든. 근데 깨어나 보니까는 살아있더라고. <laughs> 2년인 것 같다. 너무 고마워서.
함께 어우러져 건강한 사회를 이루며 어려운 이웃들에게 힘이 되는 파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 파주시민 모두가 가족이 되는 곳. 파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가 함께합니다. 2010년 3월 5일 개소한 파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는 긴급복지, 무한돌봄 등을 지원받은 가구와 읍면동에서 통합사례관리로 요청된 대상자를 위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읍면동으로부터 요청된 위기 가구들에 대해 파주시 남부와 중부, 북부 네트워크팀이 현지 방문을 통해 집중 사례 관리하여 위기 해소와 생활 안정을 돕고 있습니다. 무한돌봄센터는 저소득 위기 가정에 대해 복지 자원을 신속하게 연계시켜주고 지속적인 개입과 사례 관리를 통해 수요자 가정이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 관리하는 수요자 중심의 통합복지 서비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2010년부터 시행된 무한돌봄 사례관리는 원스톱 협력 시스템을 구성해 2천여 가구의 위기 가정을 신속하게 발굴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파주시 전체 17개 읍면동을 가가호호 순회 방문해 위기 가구를 발굴하는 찾아가는 무한돌봄센터와 고용보건과 연계해 일자리데이와 헬스데이에 시행하는 이동 무한돌봄 상담은 사례 발굴 및 의뢰, 자원 발굴 및 유관기관 연계 등을 위해 2011년 8월부터 시행된 무한돌봄 희망센터의 특수시책입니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접수된 사례 대상자에 대해 유관기관과의 사례회의를 개최하고 회의에서 도출된 결과에 따라 사례관리 계획과 서비스 제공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요. 이는 일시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닌 사후 관리까지 포함된 서비스를 말합니다.
파주시는 복지 자원이 적고 접근성이 낮은 반면 복지 욕구가 높은 지역입니다. 그만큼 위기가구의 사례 관리가 중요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회의 어두운 그늘을 걷어내기 위해 현재 77개의 유관협력기관이 함께 사업에 동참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례 관리자들이 햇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특히 2011년 7월과 2012년 5월에는 LG 디스플레이와 LG 이노텍에서 사례관리 차량 3대를 기탁해 더 빠른 기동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어우러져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곳. 지역사회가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협력기관과 민간과 공공이 함께 노력하는 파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 파주시민 모두가 가족이 되는 곳. 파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가 만들어갑니다.